메인 계급 그리고 어시스트 계급의 안무가 공개되었습니다. 그러나 꼬바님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십오 년차 댄스 트레이너 루다크리스입니다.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 담긴 영상입니다. 여러분 시작 전에 아래 내려가서 좋아요 버튼 있거든요. 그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했다라는 의미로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진짜 아침 이거 아침 아홉 시 반부터 이게 뭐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시작 전에 간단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 채널은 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채널입니다. 각종 케이팝 안무나 혹은 지금 절찬 방영 중인 스트릿 우먼 파이터 등의 리뷰를 진행하고 있는 그런 채널이니까요. 한번 둘러보시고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화요일 절찬 방영 중에 있죠. 지금 엄청 재미있고 시청률도 되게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스트릿 우먼 파이터의 첫 번째 미션, 계급 미션이 어제 방송이 되었고요. 그에 따른 영상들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해당 미션에서의 베네핏, 즉 어, 어떤 이득은요. 첫 번째는 안무 연출, 디렉팅에 대한 권한을 갖게 되고요. 두 번째는 다 비켜, 내가 센터야, 가운데 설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세 번째는 팀을 위한, 크루를 위한 가산점이 따로 붙어요. 그러니까 우리 팀의 점수가 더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리고 네 번째는 worst 댄서를 지목해서 그 팀의 감점을 만들 수 있는 시스템까지, 이렇게 해서 네 가지의 베네핏이 있었던 그런 미션이었습니다. 메인 계급은 웨이비의 노제씨, 그리고 세컨 계급은 라치카의 리안, 그리고 서브 계급은 와이지엑스의 여진 지효, 마지막 어시스트 계급은 프라우드먼의 헤일리 씨가 안무를 맡아주셨습니다. 공개된 기준으로는 지금 어, 세컨 계급 그리고 서브 계급의 안무를 뽑는 과정이 영상이 올라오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막 네 명씩 세워놓고 했던 거 있잖아요. 그게 올라오지 않아가지고 일단 메인 계급과 어시스트 계급에 대한 안무에 대한 이야기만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일단 리더 계급의 회의 장면이 나왔었는데요. 실은 이 부분에서 노제씨의 성격이 한 성격 한다라는 걸 전 좀 알 수가 있었어요. 언니들을 이렇게 모아놓고 이렇게 해나간다라는 사실 자체가 굉장히 대단한 일일 수밖에 없거든요. 언니들도 보통 언니들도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한 가닥씩 한다는 언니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하는 모습이 진짜 실로 대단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방송 중간에 세워놓았다 뭐 이런 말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언니들을 세워놓고 안무를 짰다, 뭐 혹은 그런 것은 실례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들이 좀 있었거든요. 뭐 생각하기 나름이겠지만 까라면 까는 어떤 그런 룰을 무시할 게 아니라면 아무래도 이런 불만은 좀 불편할 수밖에 없죠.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 평생 이렇게 계속 뭐 서서 중간중간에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이거 한 번 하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허니제이가 확실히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많은 어떤 의견을 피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나이상 이게 모니카 다음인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아마 맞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연스럽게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낸 것 같은데 실은 이 부분은요, 다른 사람들도 같이 이야기를 했었을 수도 있어. 근데 편집으로 허니제이만 유독 어떤 이야기를 많이 낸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이렇게 만들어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이건 언급만 한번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허니제이가 의견을 굉장히 많이 냈다라고 방송에 나왔다라는 거. 개인적으로는 완성된 영상을 보시는 것보다 좀 풀 캠 있죠. 그걸 좀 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이유는 제가 좀 끝날 때 한번 이야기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리더 계급의 영상입니다. 이제 보시죠. 웨이비 노제, 이렇게 노제씨께서 안무를 만든 영상입니다. 일단은 우리가 앞쪽 안무는 다 방송을 통해서 봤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물론 있겠지만 좀 다른 부분들을 같이 이야기를 좀 하자면, 일단은 십 초 구간을 보면요, 없던 대형이 형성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런 대형은 없었잖아요. 처음 앞부분은 그냥 이렇게 지나갔었는데 이런 없던 대형이 만들어져 있다라는 거. 그리고 등장을 초반부에 어떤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등장으로 초반부를 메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이런 경우 잦아요. 앞에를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애매하면 등장으로 이렇게 메꾸는 그런 경우들도 되게 많아요. 그리고 자, 앞에 이 부분, 이제 이 부분이 안무의 시작이었었는데 이 앞부분에 그냥 시작을 하지 않고 이렇게 한번 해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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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번 만들어주고, 다시 어, 이런 걸로 앞을 떼웠다라고 표현하면 잘못된 건데 결과적으로 없었던 부분을 만든 거니까 떼웠다라는 게 맞긴 하겠죠. 근데 메꿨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좀 편할 것 같긴 한데 어찌됐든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 자, 이십 초 구간에는요, 원래 있던 동작을 높낮이를 바꿔가지고 구성을 좀 만들어놨어요. 일단 보실게요.
Yes, I be your woman. Yes, I be your baby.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원래 이게 그냥 뭐 이렇게 위로 하고 밑으로 하고 이거였었잖아요. 근데 위아래 정도는 앞뒷줄 뭐 이런 걸로 바꿀 수가 있어, 충분히.
Yes, I be
하, 이렇게 하면 하나, 둘, 세 명은 위로 하고 나머지는 밑에서 하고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었어요.
your woman. Yes, I be your baby.
이렇게 진행을 했다라는 거. 이 정도로 만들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제가 어, 안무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되게 좋았던 부분, 따다다다 이거 땡기는 이 부분에 또 자리 배치가 완성이 돼요. 여기가 이제 뒤로 빠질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가 앞으로 나오고,
Yes, I be your woman. Yes, I be your baby. Yes, I be whatever that you take.
그죠? 하지만 여기 뒤에 이렇게 세 명은 그대로 그 자리를 유지를 하고 있다.
Yes, I be your woman. Yes, I be your baby. Yes, I be whatever that you.
음, 그냥 이렇게 하던 동작에서, 왜냐면 이게 발이 자유롭잖아요. 그러니까 동작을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다라는 거지. 되게 좋죠. 자, 그리고 전체가 안으로 한번 이렇게 샥 몰아주는 구간이 있습니다. 볼게요, 일단.
Yes, I be your girl, forever your lady.
이렇게. 그러니까 안쪽으로 우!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몰아주는 형태가 존재한다라는 거. 이런 거는 그냥 개인 안무할 때는 우리가 알 수 없었던 부분이잖아요.
Yes, I be your girl, forever your lady.
쭉.
You ain't,
어, 근데 이 부분에서 뭔가 좀 더, 더 임팩트가 있었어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좀 약간 아쉬운 것 같아요. 되게 잘 이렇게 몰아준 것 같은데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파트에서는 여기 이제 아이키 씨랑 이거 뭐지? 리정 씨 맞죠? 이 두 분이 빠져요, 자연스럽게.
you ain't never gotta work. I'm down for you, baby.
아, 한 명 더 빠지는구나. 죄송합니다. 아, 리에이까지 빠지는구나.
Gotta work. I'm down for you, baby. Uh, best believe work.
그러고 나서 잘 보시면, 자, 이렇게 돼 있었던 이 안무 구성이 이 두 명이 옆으로 빠집니다.
I'm down for you, baby. Uh, best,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그냥 우와 다섯 명이다 뭐 이렇게 보이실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가볍게 움직여주면서 빠져준다라는 거. 자, 그리고 나서 이 부분 할 때 조금 아쉬운 게 모니카가 동작 느낌이 좀 다르네. 이러고 보니까.
best believe that.
When you need that,
어, 이렇게 약간 좀 다르네요. full cam으로 보니까. 원래 볼 때는 몰랐었는데.
believe that.
그러고 나서
When you need that, I'll provide that.
자연스럽게 이렇게 들어와 줍니다. 옆에 있던 사람들이. 왜냐면 들어오게 되기, 그러니까 뭐 이런 동작이잖아요.
Need that, I'll provide that.
그래서 뭐 동작을 꼭 우리가 무슨 칼같이 맞춰야 될 필요도 없기 때문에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맞춰지는 거겠죠.
You will always have it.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아이키씨가 뒤로 가려진다라는 거. 이유는 이따가 two center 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괜찮아요. 이런 거는 솔직히, 그러니까 뒤에 잠깐 한번 가려지잖아요. 그럼 좀 서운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어차피 이따가 센터로 two center로 가기 때문에 괜찮다. 이렇게 나는 생각을 하는 편이고, 일반적으로 대부분 다 그렇게들 많이들 합의를 보죠. 야, 이거 할 때 약간 우리 둘이 같이 가는 거니까 이 부분은 좀 약간 이렇게 하자. 약간 이렇게 좀 그럴 수는 있어요. 충분히. 그리고 일반적으로 안무 짤 때 센터를 서는 횟수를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요런 거는 이렇게 일반적으로 많이들 하죠.
I'll be on deck, keep it in check.
뭐 이렇게 일단 진행을 하다가,
When you need that, I'ma let you have it.
자, 이 부분이 이제 없던 안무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부터 우리는 못 봤던 부분이죠. 근데 이 부분에서 일단은 tutting까지는 아닌데 tutting에 비슷한 어떤 그런 요소들로 안무를 메꿔놨어요.
That I'ma let you have it. Beating the drum like dum dee dee day.
그죠? 다시 소리랑 딱 맞죠?
I'ma let you have it. Beating the drum like dum dee dee day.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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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렇게 딱 맞죠? 그리고 나서
Rhythm you play, I wanna hear you calling my
자, 이제 일반적으로는 요렇게 네 명이 보이게 되고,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네 명이 보이게 되고, 여기는 이제 백그라운드가 되기 마련인데, 실은 뭐 이렇게 이렇게 두 명 세웠으니까 여기도 두 명 나란히 세우면 너무 응집되어 보여서 별로일 거예요. 이건 근데 되게 잘 펼쳐낸 것 같아요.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이건 진짜 괜찮은 어떤 그런 방법이었다.
name like hey mama, mama, hey mama.
자, 이건 이 부분 은근히 괜찮긴 하더라. 이 부분이 은근히 괜찮긴 하더라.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살짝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Banging the
자, 방금 이 고개예요. 그러니까 이 모니카 라인 있죠. 자, 이 모니카 라인들의 고개예요. 잘 보세요. 하, 보이세요? 하, 하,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우리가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갑자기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도 저쪽으로 보게 돼 있단 말이죠. 제가 갑자기 이렇게 보면 이쪽 보게 돼 있고 그런 거랑 비슷해요. 이 줄이 시선이 이쪽을 주니까 이쪽으로 사람들이 나오는 게 자연스럽게 맞아 떨어지는 거겠죠. 빰빰. 나 이 부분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되게 좋다라고. 그리고 나서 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 라인이 기다렸다가 나왔을 때 동작을 같이 맞추죠. 이렇게. 응, 좋았어. 이거 되게 좋았어. 그리고 나서 이 대형이 지금 여기가 노제시잖아요. 지금 여기가 노제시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센터로 올까 싶었는데 잘 보면 이렇게 돌아가지고 돌아가지고 와요. 한번 더 볼까요? 그래서 돌아서, 자, 이렇게 돌아서 왔어. 그래서 뒤에 네 명, 옆에 두 명, 그리고 이렇게가 약간 투센까지는 아닌데 자리가 좀 어수선하긴 하다 여기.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리가 요즘 약간 어수선하네. 이거 풀 캠에서는 안 그러던데 이 부분에서는 약간 자리가 약간 미스가 좀 있었나 봐요. 예, 그런가 봐요. 그리고 이 부분에서 그 Calling My Name 할 때 그 뭐지 풀 캠 이거 말고 그 원본 있잖아요. 이렇게 편집돼 있는 거. 거기 보면 Calling My Name 할 때 로제씨 진짜 간지나는데 그거 한번 여러분 나중에 한번 보세요. 되게 멋있거든요. 그 선공개된 영상 있잖아요. 거기서 되게 멋있어요. 그리고 자, 이거 뒤로 이렇게 나갈 때 아, 나, 나, 나 이 리듬과 들어오는 사람들의 리듬이 일치가 된다. 보세요. 따따따따따따따. 그래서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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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옆에서 같이 하면서 이렇게 들어와서 일렬이 만들어지는 거겠죠. 자, 이 부분에서 좀 영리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또 이게 또 이 뭐지 편집된 거에서 되게 잘 나왔던데 보면 소리가 여덟 번이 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근데 문제는 등장은 아홉 번째예요. 그러니까 다다다다다다다다 쿵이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야기하다가 성질나서 그냥 다운 받아버렸어요. 아까 제가 간지라고 했던 Calling My Name 부분 한번 볼게요. 그냥 보고 갈게요. 음, 나 이거 멋있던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멋있더라고요. 음, 난 멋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자, 여기 보면 이제 여기서 볼게요. 자, 이게 소리가 여덟 개란 말이야. 근데 들어오는 거 보면 자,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빰. 자, 여덟 번째는 여덟 번째는 내가 등장을 해야 돼. 그러니까 이 여덟 번째 짝에는 도는 걸로 쓰고 그 다음 내가 얼굴을 내보였을 때 빰을 한 거야. 되게 영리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빰! 이렇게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전 이 부분 되게 머리 잘 썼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디테일한 부분인데 아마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모르고 넘어갈 텐데 소리는 여덟 개고 사람도 여덟 개고 그러니까 한 사람이 더 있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근데 이거를 내가 등장할 때 도는 걸로 해가지고 마지막 빵을 쳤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리더 계급 영상을 저희가 한번 만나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재미가 있으신가요? 그리고 이거를 나눌까 생각을 했는데 나누면 너무 이렇게 영상이 쪼개질 것 같아서 그냥 한 번에 쭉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요, 어시스트 계급의 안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좀 불만이 많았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어요. 일단은 시미즈 씨의 분위기가 안무로 앞쪽에 이제 사용되었다라는 거죠. 시미즈 씨가 만들어 놓은 분위기나 어떤 그런 바이브가 안무 앞쪽에 사용되었다라는 점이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았어요. 당연히 이거는 근데 여러분 잘 알아두세요. 여러분 당연히 헤일리 씨가 무능해서가 아니에요. 심사위원이 그렇게 하라 그런 거예요. 이게 좀 모양이 좀 웃기죠. 헤일리 씨가 괜히 이상한 악역이 되는 느낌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시미즈 씨가 좀 안타까웠었어요. 이 부분에서. 일단 첫 번째로 헤일리 씨는 안무를 만들어 본 경험이 좀 전무해 보였었어요. 본인 스스로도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그러니까 수업용 안무나 혹은 뭐 공연용 그런 루틴 같은 것만 해보신 그런 느낌이 좀 강했었어요. 이건 당연히 뇌피셜입니다, 여러분. 제 생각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본인이 어쩔지는 저는 모르죠. 근데 보는 느낌으로 왠지 그런 것 같아요. 본인이 시안도 안 해봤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저도 근데 가수 안무 시안 같은 건 안 해봤습니다. 저도 똑같이. 전반적으로 구성은 다른 사람들에게 좀 많이 맡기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 방송에서. 근데 이 부분이 좀 실질적으로 심사위원들이 좀 선택을 좀 잘못한 부분이 아닐까, 약간 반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돼요. 솔직하게 좀 이야기를 하면. 그러니까 이 사람의 뒷부분을 보고 싶어서 뭐 이 사람을 뽑았다라고 했는데 이 사람은 해본 경험이 없는 사람이라서 뒷부분을 만들 수가 없다? 그럼 대체 뭘 보기 위해서 뽑은 걸까요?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좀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좀 약간 오락가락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헤일리 씨가 좀 끌려가는 모습을 좀 어렵지 않게 볼 수가 있었어요. 방송상에서도. 근데 그거는 편집상 그런 게 아니라 아마 전체적으로 좀 그랬을 거예요. 본인 스스로가 안무 시안을 해본 적이 없다라고 솔직하게 밝혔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게 사실이긴 할 거예요. 실은 저는 이 심정을 좀 제가 좀 알아서 좀 더 안타까웠었어요. 일단은 시작은 하게 됐고 그 어떤 부분에서 모자란 나의 그런 점을 누구보다도 본인이 더 잘하니까 스스로 되게 불편한 상황일 거예요. 일단 시간은 한정적이고 나는 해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그 중간중간에 약간 불편한 상황들이 많이 연출이 됐죠. 뭐 이 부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혹은 뭐 이야기하다 보니까 뭐 아 뭐 알아서 하시겠죠. 뭐 이런 부분 등 약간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잦아요. 이런 상황들이. 이게 불편해도 공연 준비를 하다 보면 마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게다가 남들이랑 하는 거잖아요. 우리 언니들 혹은 뭐 내 친구들 이런 사람들하고 하는 게 아니라 남들이랑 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티 세비지의 프라우드먼 헤일리 입니다. 자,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구성들은 시미즈 안무니까 가능한 부분이거든요. 솔직히 말을 하면 이런 어떤 특수한 구성들 이런 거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시미즈가 했던 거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나름 재밌는 거는 이 뒷부분 한 명을 만들어 가지고 쿵쿵 치는 모습을 만드셨더라고요. 보시면 그죠? 이렇게 쿵쿵 치는 이런 모양을 만들어 놓은 거. 어, 그러니까 원래 쿵쿵은 손 두 번이었는데 뒤에서 한 명이 이렇게 이렇게 하게끔 만들었다라는 거. 네, 뭐 이런 구성들은 확실히 시미즈 씨의 그런 게 많이 있다라는 거죠. 어차피 안무는 다 아니까 저희가 이 부분을 크게 보진 않고, 이거에서 제가 재밌는 점이
우린 뼛속까지 다름. 아이 창피하.
요 부분에서 좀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전체 안무로 이 동작을 진행할 수 있는 부분에서 시미즈와의 이 인 안무로 이걸 진행을 했다는 것은 저는 그냥 그렇게 느껴졌어요. 저라면 이렇게 한 의도가 시미즈에 대한 리스펙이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저는. 네, 요 부분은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우린 뼛속까지 다름. 아이 창피하다가도 멍석되면
이렇게 하다가 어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이 이인 안무로 진행을 한 부분이 실은 전체로 안무를 진행을 해도 되는데 굳이 시미즈와 둘이 이인으로 진행을 했다라는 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안무를 만들어준 것에 대한 리스펙이지 않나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는 편입니다. 여러분들과 생각은 다를 수는 있지만 이건 제 내피셜인데요. 근데 저라면 그랬을 것 같아요. 안무를 만들어준 사람이기도 하고 실은 이거를 구성을 하는 데 있어서 시미즈의 도움이 많이 컸기 때문에, 컸을 거기 때문에 정확히는 어 저는 그랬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또
Born skinny bitch 암만 살쪄도 난
자, 이렇게 시미즈 씨가 들어오는 타이밍하고
계산은 눈치는
이렇게 뭔가 진행되는 이런 느낌이 되게 잘 맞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민 씨 들어오는 타이밍하고 어수선한 타이밍하고 이게 딱 맞았는데, 그리고 또 여기서 한 부분이 또 뭐가 있냐면,
빠름. Born skinny bitch
자, 여기서부터 우리 이 안무는 아는 안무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면 순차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암만 살쪄도 난 나름.
그죠? 근데 하나, 둘, 이렇게 셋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네요. 잘 보시면
또 멍석 닮은 발음. Born skinny bitch 암만 살쪄도 난 나름.
하나, 둘, 셋. 어. 근데 이거는 되게 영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있는 안무를 이런 식으로 잘 응용을 해낸다라는 거는 되게 영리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보면서 제가 느낀 점이 뭐냐면, 헤일리 씨는 지금 당장은 만들어내는 능력보다 있는 안무를 재조립하는 그 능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었어요. 뒷부분 안무를 보면서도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여튼 이게 원래 있는 안무를 재조립하는데 굉장히 어떤 그런 능력이 뛰어나다라고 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시민 씨 들어오는 타이밍과 이렇게 뭔가 이렇게 정리되는 이런 게 되게 잘 맞았다라는 거.
계산은 느려도 눈치는 빠름.
그리고 뒤집는 부분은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분만 진행을 하시고 나머지는 모양을 맞춰주는 형식으로 바꿨습니다.
검은색 분홍빛
어, 이런 식으로 바뀌었죠.
눈치는 빠름.
이렇게 이 두, 이 세 명만 하고 이 나머지 둘은 안무는 다르고 이렇게 둘 또 안무가 다르죠.
검은색 분홍빛
자, 그리고 나서 본인이 이제 뒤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나머지를 백그라운드로 잘 사용을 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준 것도 실은 되게 리스펙이에요, 일종의. 서로 서로 이렇게 좀, 왜냐면 뭐 독재를 할 수는 없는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들은 저는 굉장히 좋다라고 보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게 되게 여러 가지 효과가 있어요. 이 두 명을 앞으로 세우는데 보면 봐봐, 앞에 막 하니까 뒤는 정신이 없거든. 근데 그게 괜찮아요. 앞쪽으로 시선을 뺏기니까 이 두 명한테 좀 시선을 몰아주고 뒤쪽을 좀 정리를 하는 이런 모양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라고 좀 말씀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리더 계급과 어시스트 계급에 완성된 영상들을 저희가 한번 만나봤는데요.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을 테지만 제가 풀 캠을 뭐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좀 별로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엠넷의 댄스 비디오 제작 능력이에요. 소품만 때려박고 그럴 게 아니라 댄스 비디오 자체에 뭔가 그런 특별함을 못 느꼈어요. 오죽하면 댓글에 그런 댓글도 있다는데 혹시 여기서 탈락한 팀은 엠넷 카메라 감독으로 지금 바로 들어가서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차라리 풀 캠이 훨씬 보기 편한 거죠. 이런 부분에서 좀 웃긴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해서 공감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 공감하시면 밑에 댓글 한 번씩만 달아주세요. 그냥 오히려 차라리 외주를 써가지고 다른 어떤 영상팀을 불러다가 하는 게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많이 남네요, 개인적으로는. 요즘에는 댄스 스튜디오에서도 영상 진짜 잘하니까. 그래서 엠넷이라는 큰 기업에서 요거를 요렇게 한다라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본 영상에서 제가 다 이야기하지 못한 첫 번째, 제가 어시스트 계급의 후반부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아예 생략을 했잖아요. 아예 이야기를 안 했단 말이에요. 그거에 대한 제 생각. 그리고 두 번째가 생각보다 메인 계급의 안무가 임팩트가 팍 오는 게 좀 생각보다 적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이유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세 번째, 이전 회차들보다 좀 덜 재밌다라고 느낀 이유 등 약간 요런 것들. 그리고 마지막은 제 전반적인 제 개인적인 의견들은 멤버십에서 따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멤버십에서 이야기를 할게요. 많은 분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냐를 물어봐 주셔서 제가 그냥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그렇게 해서 멤버십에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멤버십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멤버십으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바로 가시죠.